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. 꼭 구독해주세요.
이십일 번 문제. 공인중개사 법령상 공인중개사의 자격 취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오, 자격 취소 나왔습니다. 저희 외운 거 있죠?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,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. 부양을 정지하려 깜빡나죠. 그래서 간단히 볼게요. 나중에 자세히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부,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, 취득한 경우죠. 양, 양도대여 한 경우 공인중개사 자격증. 정지, 정지 처분을 받고 그 자격 정지 기간 중에, 정지 기간 중에 또 하면 안 되죠. 자격 취소입니다. 범사사사 횡배, 범죄 단체 조직 할 때 범, 사무소 위조, 또 사무소 위조 등 행사죄, 그 다음에 사기죄, 이렇게 해서 사사사, 그 다음에 횡배, 횡령죄 및 배임죄, 이렇게 해서 범사사사 횡배. 그래서 암기법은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. 그러면 보기 일 번 보겠습니다. 보기 일 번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가 이 법을 위반하여 삼백만 원 이상 벌금형의 선고를 받은 경우에 그 자격을 취소해야 한다. 이런 거 없었죠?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 중에 삼백만 원 이상 뭐 이런 거 없었습니다. 일 번 답, 일 번 답이네요. 보기 이 번 보겠습니다. 공인중개사의 자격이 취소된 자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 반납해야 한다. 그렇습니다. 자격증 반납해야 되는데 아무 시도지사한테 반납하면 안 되고 맨 처음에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반납을 해야 됩니다. 보기 삼 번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의 자격 취소 처분을 한 때에는 오 일 이내에 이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해야 한다. 그렇습니다. 오 일 이내에 보고하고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지해야 합니다. 왜 오 일인가요? 주 오 일제죠. 주 오 일제. 주 오 일제이기 때문에 오 일 이내입니다. 그냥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고. 보기 사 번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의 자격을 취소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청문을 실시해야 한다. 그렇습니다. 청문을 실시하게끔 돼 있어요. 자격을 취소하고자 할 경우에는요. 보기 오 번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가 부정한 방법으로 공인중개사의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는 그 자격을 취소해야 한다. 그렇죠. 부양정지할 때 부, 부, 부정한 방법으로 부양, 부정한. 그래서 답은 일 번.